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장을 가르치는 사장, 김승호회장의 사장학 개론에서 소개된 나이별로 돈을 벌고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십 대에서 칠십 대까지 세대별 돈의 의미와 어떻게 저축하고 소비해야 하는지 알려드릴 테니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십 대에 버는 돈은 솜사탕이라고 합니다. 거품처럼 사라지고 잡기만 해도 녹는다고 하네요. 이때 버는 돈이 의미 있게 사용될 리 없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십 대에는 아직 돈의 가치를 잘 모르고 부모님의 도움을 받으며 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십 대에 버는 돈은 자신의 성장과 발전을 위해 저축하세요. 이십 대에 버는 돈은 모래라고 합니다. 잡아도 흘러내리고 뭉쳐지지 않는다고 하네요. 하고 싶은 것, 사고 싶은 것, 갖고 싶은 것이 많아 결코 손에 잡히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이십 대에는 자신의 꿈과 비전을 찾기 위해 여러 경험을 하고 다양한 사람들과 만나고 여러 곳을 다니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돈이 부족하게 느껴지고 저축하기 어렵게 되겠죠. 이십 대에 버는 돈은 자신의 가치를 높이는 곳에 투자하세요. 삼십 대에 버는 돈은 종자라고 합니다. 어떤 씨앗을 가졌느냐에 따라 남은 생이 바뀐다고 하네요. 알곡을 가졌으면 몇 배로 키울 것이고 쭉정이를 가졌으면 있는 것도 사라진다고 하는데요. 삼십 대에는 자신의 전문성과 경력을 쌓기 위해 열심히 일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돈도 많이 벌 수 있게 되겠죠. 하지만 이때 돈을 어떻게 관리하고 운용하느냐에 따라 나중에 큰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삼십 대에 버는 돈은 자신의 재산을 안정적으로 늘리기 위해 저축하고 펀드나 주식 등 다양한 상품에 분산 투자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십 대에 버는 돈은 흙이라고 합니다. 불에 달구면 벽돌보다 단단하다고 하네요. 이때 모으지 못하고 배우지 못했으면 더 이상 기회는 없다고 하는데요. 사십 대에는 자신의 일과 가족에게 책임을 다하기 위해 더 열심히 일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돈도 가장 많이 벌 수 있게 되겠죠. 하지만 이때 돈을 잘 모으고 잘 배우지 못하면 나중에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사십 대에 버는 돈은 자신의 미래를 위해 장기적으로 투자하고 부동산이나 사업 등 자산을 만들어가는 곳에 투자하세요. 오십 대에 버는 돈은 꽃이라고 합니다. 가장 아름답지만 곧 시든다고 하네요. 정점에서 내려오지만 다행히 모으고 유지하는 능력이 최고조에 달한다고 하는데요. 오십 대에는 자신의 경력과 실력을 인정받아 최고의 위치와 수입을 얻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돈도 가장 많이 벌 수 있게 되겠죠. 하지만 이때 돈은 곧 줄어들기 시작하므로 잘 모으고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십 대에 버는 돈은 자신의 은퇴와 자녀를 위해 안전하게 지키고 관리해야 합니다. 육십 대에 버는 돈은 소금이라고 합니다. 아무리 멋지게 보려 해도 짠하다고 하네요. 육십 대에는 자신의 은퇴와 노후를 준비하기 위해 일을 줄이거나 그만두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돈도 적게 벌게 되겠죠. 하지만 이때 돈은 여전히 필요하므로 적절한 수준의 활동과 수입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육십 대에 버는 돈은 자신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 취미나 여행 등 즐거운 일에 쓰는 것이 좋습니다. 칠십 대에 버는 돈은 피와 같다고 합니다. 남은 목숨을 팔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칠십 대에는 자신의 건강과 행복을 최우선으로 삼아야 합니다. 그러다 보면 돈은 별로 중요하지 않게 되겠죠. 칠십 대에 버는 돈은 자신의 건강을 위해 사용하고 나머지는 가족들을 위해 남겨주거나 사회에 환원하는 삶을 살아보세요.
여러분은 지금 몇 살인가요? 여러분이 버는 돈의 의미는 무엇인가요? 오늘 하루 여러분의 소득을 점검해보시고 보다 나은 내일을 위해 계획을 세워보시는 건 어떨까요? 다음 영상에서는 죽음에 다다른 사람들이 가장 후회하는 일곱 가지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